그게 대체 얼마 전 일인지 모르겠어. 하지만 알아낼 방법을 찾을 거야. 깨어난 후 혼자 밖을 떠돌다가 2달 전 널 만난 거지.
<laughs> 그땐 정말 고마웠어. 네가 아니었으면 난 물속에서 익사했으려나. 그러니까 열심히 가이드해줄게. 출발할 때가 됐네. 가자. 자! 야! 길이 막혔어. 등반해서 올라가 봐. 등반은 스태미나를 소모해. 스태미나가 다 떨어지면 회복하는데 시간이 걸려. 그럼 이제 목적지로 출발하는 거야. 목적지는 바로 일곱 신상이야. 이 세상에는 7명의 신이 있어. 네가 찾고 있는 신은 누구지?
앗!
우와.
저게 바로 일곱 신의 조각상은 일곱 신이 수호하고 있는 세계를 상징해. 이 땅의 곳곳에 널리 퍼져 있어. 이분은 바람, 원소의 힘을 주관하고 있는 신이야. 네가 찾고 있는 신이 바람의 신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널 바람의 신의 영지로 데려왔어. 그렇지만 아무 이유 없이 여기로 데려온 건 아니야. 너도 알다시피 언어와 노래는 바람을 통해 전파되잖아. 그 중에는 반드시 오빠의 소식이 있을 거야. 당연히 신의 응답을 받을 수 있는지는 시험해봐야 알 수 있어. 그럼 빨리 가보자. 바로 헤엄쳐서 오면 돼. 어때? 이 세계의 원소 힘이 느껴져? 보아하니 넌 그냥 신상을 만지기만 해도 바람 원소의 힘을 얻을 수 있는 것 같아. 그치만 여기 사람들은 절대 이렇게 쉽게 힘을 얻을 수가 없는데. 그래, 네가 이 세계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서 그런 것 같아. 서쪽으로 가면 자유의 성 몬드가 있어. 몬드는 바람의 도시로 바람의 신을 모시고 있지. 넌 신성에서 힘을 얻을 수 있어. <laughs> 몬드성에서 신에 대한, 게다가 몬드에는 아주 많은 의미, <laughs> 이 세계의 원소가 너.
이건 네가 일곱 신상에서 얻은 바람 원소의 힘이야. 아, 부럽다. 나도 이렇게 멋지게 싸우고 싶어. 우와, 저건 뭐지? 거대한 게 하늘을 날고 있어. 숲 깊숙한 곳으로 갔어. 조심해서 나아가자. 어? 저길 봐, 저건...
겁낼 것 없어. 안심해. 내가 돌아왔어.
드래곤과 대화하고 있어. 어?
누구야?
야, 날아갈 뻔했네. 너의 머리카락을 잡고 있어서 다행이야. 고마워. 아까 무슨 일이 발생한 거야? 먹혀버리는 줄 알았어. 분명 드래곤이랑 대화하던 사람이랑 연관이 있을 거야. 응, 네가 뭘 걱정하는지 알고 있어. 어? 저건 뭐야? 저 바위 위에서 빛나고 있는 붉은 빛. 가까이 가보자. 조심해. 불길한 느낌이 들어. 이런 돌은 처음 봐. 뭐라고 정의하기 어려워. 하지만 위험한 건 확실해. 우선 보관해둬. <laughs> 회수 완료! 얼른 여기를 떠나자.
저기 너! 기다려봐! 바람의 신이 당신을 지켜주길. 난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정찰기사 엠버야. 넌 몬드의 시민이 아닌 것 같은데? 너의 정체를 말해줘야겠어.
진정해. 우리는 이상한 사람이 아니야.
수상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말하지. 현지인의 이름은 아닌 것 같은데? 그리고 이 마스코트처럼 생긴 건 뭐야?
응, 비록 알고 지낸 지 2개월밖에 안 됐지만 우린 이미 둘도 없는 친구야.
어쨌든 너희들은 여행자라는 거지?
최근 몬드성 주변에 거대한 드래곤이 출몰하고 있어. 너희들도 얼른 성 안으로 피하는 게 좋을 거야. 몬드는 여기서 멀지 않아. 기사인 내가 너희들을 호송해줄게.
어? 성 밖으로 나왔는데 다른 임무는 없는 거야?
물론 있어. 하지만 안심해. 임무 도중에도 너희들의 안전은 지켜줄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수상한 사람들을 그냥 내버려둘 순 없잖아? 실례했군. 훌륭한 기사의 신분에 맞지 않는 말을 해버렸어. 미안해. 낯설고 존경하는 나그네여.
이 어색한 발언은 뭐야?
너 우리 기사단 매뉴얼의 규범 용어에 대해 불만이라도 있는 거야? 아? 이봐, 정체불명의 여행자, 몬드에는 뭐하러 왔어?
아주 먼 여행 중에 오빠를 잃어버렸어. 그리고 난 길동무야. 함께 오빠를 찾고 있어.
가족을 찾고 있구나. 아, 맞다! 내 임무를 해결하게 되면 너희를 도와 성 안에 벽보를 붙여줄게.
근데 무슨 임무야?
아주 간단해. 좀 있으면 알게 될 거야.
추추족?
놓치면 안 돼! 요즘 이 황야에서 살고 있던 추추족들이 갑자기 성에 이번 임무는 바로 그들의 야영지를 처리하는 거야.
핫! 핫! 차! 차! 핫! 차! 차! 예? 아? 아? 식은 죽 먹기야. 하지만 너 아무 전투 능력이 없는 여행자인 줄 알았는데 꾀하네. 도와줘서 고마워. 아까의 전투 어땠어?
근데 추추족은 왜 여기에 나타? 이런 생물은 보통 도시에서 이렇게 가까운 곳에 야영지를 짓진 않잖아.
맞아. 원래는 황야에서만 돌아다녀. 하지만 바람 드래곤이 자주 출몰해 과수원이 무너지고 상로도 영향을 받고 있어. 폭풍이 몰아치면 또 구조활동을 해야 해서 기사단의 인력이 많이 부족한 상황이야.
그래서 이 녀석들의 활동 범위가 점점 성과 가까워지는 거야?
맞아. 하지만 오늘 야영지도 처리했으니 운이 좋아. 따라와. 책임감이 강하고 착한 기사가 성안까지 호송해줄 테니까.
어? 저기 뭐 하고 있는 거지? 맛있는 냄새가 나!
배가 불러야 모험도 할 수 있는 거지. 배가 불러야 모험도 할 수 있는 거지. 앗! 앗! 앗!